중국에 불길한 조짐이 있다. 중국몽, 중국의 꿈이 아니라 중국망, 중국이 망한다, 이런 바쁜 조짐이 있다는 뜻입니다. 꿈을 이루는 어떤 희망이 있는 것이 아니고 망할 수밖에 없는 최악의 지표가 나왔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 지표 한번 보실래요? 중국의 10년물 국채금리 말입니다. 2024년 12월 2일 기준입니다. 2.006%까지 떨어졌습니다. 장중에서는요, 1.9995%까지 떨어졌어요. 당연히 사상 최저치죠. 와, 이거 저는 굉장히 충격으로 받아들이거든요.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 경제 상황이 저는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는요, 10년물 국채금리가 떨어진다 이 말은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중국의 부양책이 부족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거든요. 예, 왜냐하면 더 금리를 내릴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지금 기준금리를 올려놨는데 이거 더 내릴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또 하나 방법은요, 10년물 국채금리가 이렇게 떨어진다는 건 여러분, 채권을 사야 되겠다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뜻이에요. 왜냐? 중국 경제가 불안하니까 다른 걸 투자하는 것보다가 오히려 예금이나 적금을 빼서 채권을 사자, 채권을 사, 이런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아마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작동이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금리가 내려간다는, 금리를 더 내릴 수밖에 없다는 시장의 판단하고요. 또 시장이 더 어려워지니까 부자들이 예금 적금 깨서 채권을 산다, 이 말하고도 일맥상통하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중국이 디플레이션 함정에 빠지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중국 정부는 좋아진다고 하지만 지표는 그렇게 나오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중국몽 세계 G1이라고 하죠. 예, 세계 최고의 국가가 되겠다는 그 생각이 중국망 지금 무너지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실제로도 보시면요, 지표가 좋지 않습니다. 돈은 엄청나게 쏟아부었습니다.
경기부양책 1탄 우리 돈으로 248조나 쏟아부었어요. 이 당시에 말입니다. 주택대출금리 0.5%포인트 인하했거든요. MLF라고 해서 중기유동성 지원 창구에서도 0.3%포인트 인하했거든요. 은행의 지급준비율도 0.5%포인트 인하하고요. 그래서 248조를 공급했습니다. 이거 갖고 안 된다 이거죠. 경기부양책 2탄 또 쏘았습니다. 정부의 전력사업 산업이나 인프라 건설을 위해서 1,000억 위안, 건설 프로젝트를 위해서 1,000억 위안, 그래서 2천억 위안을 쏘았습니다. 38조 원 쏘았습니다. 이거 갖고도 안 된다. 3탄, 네, 지방정부의 5년간 지방부채를 부담하기 위해서 10조 위안, 우리 돈으로 1937조 원을 뿌렸습니다. 이래도 안 된다는 거, 이래도 안 된다. 이래도 시장에서는 부양책이 부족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왜 그렇게 부족하다 보느냐? 일단 국채금리가 내려간 것도 그렇고요. 더 충격적인 것은 디플레이션의 함정에 자꾸 빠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중국의 10월 생산자 물가입니다. 돈을 뿌렸잖아요. 그런데 생산자 물가가 10월에 마이너스 2.9%예요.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지난 7월까지 누적으로 보면 2.0%가 떨어진 숫자입니다. 아니 돈을 뿌렸는데 9월부터 돈 뿌리기 시작을 했는데 생산자 물가가 9월에도 2.8% 떨어지고요. 10월에는 9월보다 더 떨어졌어요. 9월에 2.8%인데 10월에는 2.9%가 됐잖아요. 게다가 소비자 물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비자 물가도요. 8월에 0.6% 상승했거든요. 9월에 0.4% 상승하는데 그쳤고요. 10월에는 0.3%로 떨어졌습니다. 일반적으로 돈 풀어서 소비하라 하면 소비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안 올라가잖아요. 돈 푸는데도 오히려 떨어지잖아요. 소비자 물가가. 돈 안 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중국의 상황이 지금 나빠졌다. 결국 말입니다. 지금까지의 지표를 가지고 판단해 보건대 중국은 디플레이션 함정에 빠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일본식 침체가 시작이 됐다. 이렇게 얘기해도 제가 봐서는 틀리지 않습니다. 아마 시장에서는 그런 걱정을 많이들 할 겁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이 침체의 원인이 부동산인데 부동산에서 도저히 회복의 길이 안 보여요. 2024년 10월에 신규 주택 가격지수를 보면 마이너스 5.9%거든요. 이게 떨어지기 시작한 게 2022년 5월에 마이너스 0.1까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시작이 됐는데 지금 2022년부터 2023년, 2024년 계속 떨어진다는 겁니다.
2023년 5월에 0.1%까지 오르기는 했어요. 잠깐. 그리고 6월에 0.0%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보합. 그러나 그 이후에 계속 떨어지는 걸 보면 시장의 불안감이 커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예, 중국 정부는 아니 돈 뿌린 거 효과 나타나고 있어 걱정하지 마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실제 차이신 제조 구매관리자 지수를 보면 50이 기본인데 50.5예요. 경기가 잘 돌아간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잘 돌아가는 것은 지금 안 보이잖아요. 10월에 50.3이 11월에 51.5가 됐으니까 구매관리자 지수가 좋다는 거, 경기가 좋아진다는 이야기거든요. 예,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도 10월에 52까지 올라갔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장은요, 국채금리가 떨어지고 생산자 물가가 폭락하고 소비자 물가가 시장의 예상치보다 적게 상승하면서 디플레이션에 대한 걱정, 침체에 대한 걱정은 점점 커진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제가 제목을 중국몽 아닌 중국망 이렇게 달한 것도 그겁니다. 전체 지표를 보면 좋아지는 지표도 있지만 전체로는요, 소비가 꼬꾸라지는 지표가 훨씬 많습니다. 그런 것을 감안을 해보면 중국 경제가 쉽지 않겠구나. 저러다가 최악의 상황을 맞을 수도 있겠구나. 중국망이라는 그런 최악의 어떤 상태를 겪을 수도 있겠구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시장의 위기감은 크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린 말은 아니란 뜻이에요. 저는 그래서 중국 투자하는 거 절대 반대입니다. 지금은 중국 투자할 때가 아닙니다. 예, 지금은 시장을 관망할 때지 절대로 중국 시장을 투자할 때가 아니다. 그 말씀 여러분에게 강조해서 드립니다.